위기를, 씨발. <laughs> 봤어? 이게 약간 실력이라니까? 어,
콜든지도. 어우씨, 잠시만. 뒤질 것 같다.
뒤져.
참지.
뒤져.
꺼져.
예.
너 진짜, 너.
멈춰. 멈춰.
저 새끼 합동장전한다. 아. 한 놈은 지뢰를 던지고 한 놈은 연막을 던지고 있어.
예예예예.
저게 슛다운이야. 저게 슛다운이야. <laughs>
합동 슛다운. 야, 진짜 내 손으로.
합동 슛다운.
자, 이렇게 하면 이 모두가 갖춰지니까.
잘못했어.
던져, 던져, 던져.
잘못했어. 멈춰.
어, 개새끼.
와중에 합동 슛다운 시도했는데 지금?
니꾸, 멈춰.
엄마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죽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야, 저기 MRIV. 응? MRIV? MRIV?
어?
왜?
어, 뭐야, 데미지 들어갔어?
데미지 들어와.
야야야.
계속 들어와.
내가 한번 던져볼게, 저게.
2대2야. 싸우자. 그만. 태그매치야. 우리 2대2야. <laughs> 저놈들이랑 싸워야 돼. 이거 듀오야 사실.
호잇.
아따가. 나만 괴롭혀. 나쁜 놈들. 어씨, 씨발 핵쟁이.
어,
씨발 핵쟁이 개새끼.
무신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무슨 아, 뭐,
이거야, 이거야.
아, 아, 개쓰레기 새끼. 어떻게 모신을 뺏을 수가 있어요? 사람 새끼예요? 아씨. 모신인 줄 알았는데.
좋아, 이제 시작하자, 덤벼. 싸워, 싸워, 싸워야 돼.
예. 아니, 나 근데
야, 일단 둘이 갈라서 싸우자.
둘이 갈라져서 싸우자고? 빨간 놈이 누구야?
어, 일단, 콜드님이랑 너랑 싸워.
로이홍이야?
콜드님이랑 너랑 싸우고, 내가 로잉형이랑 싸울게.
콜드, 콜드, 콜드. 이거, 이거, 이거. 저거 던질게. 자, 시작.
어, 시작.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일단 여긴 끝났어.
탈주잼, 탈주잼.
어, <laughs>
미친 새끼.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제가 죽으면은 리포트 단다 했죠. <laughs> 죽으면 리포트 단다 했죠.
아니, 진짜 미안해, 진짜. 아니, 진짜 미안해. 아니, 아니.
<laughs> 치팅 달아버릴 거야. <laughs> 리포트로 치팅 달아버릴 거야.
배울 버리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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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어?
어?
에이, 설마.
설마? <laughs>
내가 모신 하나 이걸 이기는 보시게. 어? 어? 어.
이야, 한 자루로 이기는 거 잘 봤다.
그치?
그래, 개쩐다.
바로 보여서?
지금 몇 분이야?
지금.
11시 12분 55초.
꺼져, 꺼져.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너 하면 미라클.
어,
이거지. 사이 구멍으로 넣었어. 총을.
뭐라고 구멍에 넣었다고?
미친아.
넣었다며.
어, 맞긴 한데, 뭔가 이상하네?
맞다고? 넣었구나.
미친년. 미친 새끼. 너 진짜 미친년.
아, 즐겁다.
씨발년아.
<laughs> 이거 미라클 맞나봐.
어, 아, 실수, 실수.
기분 나빠졌어.
근데 약간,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갑자기 마우스를 넣어서.
아, 수전증이.
씨발, 꺼져, 꺼져.
<laughs> 수전증이 와버렸는걸?
<laughs> 미친 새끼. 봐봐, 내가 지금까지 핵인 척을 해볼게. 지금 한번 핵인 척 해본다.
지랄을 해요, 지랄.
어디 있니? 아, 진짜 핵인 척 할 수 있어.
핵인 척 해봐.
너가 있어야지, 병신아.
지금 가고 있어, 병신아.
핵인 거지, 봐봐.
그만 멈춰봐. 그만 멈춰봐. 봐봐, 이거를 이렇게 들고.
응. 미친 새끼. 매일 방에서 히통이만 보더니 얘가 이상해졌어.
아니야, 미라클한테 배운 거야, 이거. 좋아, 그러면 이제 며칠 내로 이제 아니다. DC도 망했구나. 원래는 이지랄 하고 있으면은 슬슬 DC에서 바스코 욕할 때가 됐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라클 저번에 핵인식 했거든? 아예, DC 한 명,
아니 근데 애당초 이렇게 4명이서 뭉쳐다니는 게 핵 취급 받는 게 100%라니까? 아니 핵이래, 티밍? 아니 티밍 취급이 아니라 티밍이야 이거 병신들아.
저기 마지막 놈 있다.
좋아, 실, 실.
알았지? 잠시만. 이거를 엿다 까고.
연막 까주면 시작이야.
병신 새끼. 병신 새끼.
씨발.
<laughs> 내가 네 생각을 모를 것 같냐?
와, 진짜.
풀픽이었던 거네.
대체 미라클 아니었는데, 스폰지밥?
아니, 미라클일걸? 아가리를 저렇게 털었는데 미라클이 아닐 리가.
아닌데?
아니야?
다른 애야. 어, 다른 애야.
딴 놈이야? 북미에레. <laughs> 북미에레.
미친.
미라클이 AOPA래.
응. <laughs> 뭐 네가 죽여줘 아니야.
내가 죽였는데. <laughs> 내가 죽였는데. <laughs> 내가 죽였네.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미친 새끼.
일단 미라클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미라클 안 잡으면 우리가 뒤지겠다.
미라클은 지금 분노한 상태야. 어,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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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왔다, 이 새끼 왔다. 조심해, 조심해.
미라클 초진화. 워 미라클몬. 콜드도 쏘고 있어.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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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으아! <laughs> 아니, 왜 콜드랑 미라클이 협동전선을 펼치냐?
야, 진짜 나 지운 줄 알았어.
<laughs>
누구 남았냐?
어?
아니야, 아니야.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말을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말하라고.
아무 말도 안 했어.
말했잖아? 착하지?
아, 난 진짜 너에 대한 욕을 하지 않았어.
그렇구나. 착하지. 우리 그마 말해볼까? 뭐라 했어요?
진짜 미친놈아.
네가 뭔 욕을 했냐가 아니라 무슨 말을 했냐고 물어보잖니?
나? 나 그냥 웃었는데? 오,
그렇구나. 그럴 수 있지.
이걸 이기려나?
선생님은 그마 믿어요?
정말 고맙다.
와중에 콜드 쏴 죽이네. <laughs> 가차없다.
미라클 개빡쳐서 지금.
콜드 때문에 한 번 더 빡치겠는데? 45초 10명.
어, 가능하려나?
힘내, 넌 할 수 있어.
되겠지 뭐.
그마야, 너는 할 수 있는, 한다면 하는 남자야. 남자야? 아무튼.
씨발. 어, 너도 할 수, 한다면, 하는, 어.
왜 <laughs> 말을 줄이세요? 왜 말을 줄이지? <laughs> 이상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말은 많이 할수록 안 좋아.
그렇다고 너무 적게 해도 안 좋아.
과유불급이 됐어.
그래, 그렇다고 너무 빠르게 <laughs> 급해버리면은 안 되지 않을까?
<laughs>
그마야, 100 이상의 말을 하면은 혼난다고 해가지고 1만 말하면 될까?
아, 씨발.
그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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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너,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나 지금 트위치 방송 중이라서 지금 나중에 영상 돌려보기 하면 네가 뭐라 했는지 다 나와.
어, 씨발.
뭐가 클럽에 반짝거리는 게 많아.
그거 아이템이야. 가까이 가면 돼.
응, 가까이 가봤어. 가까이 가니까 빨갛게 전멸하더라. 그마의 복수를 하러 왔다.
과연 누가 이길까?
어, 잠시만. 카타는 좀 아니지.
오, 뭐야, 니꾸.
카타는 좀 아니지.
웬일이래?
심장이 굉장히 쫄깃했어.
너 이것밖에 안 먹냐?
어, 그러게 왜 안 먹었지?
<laughs> 너 아이템 잘 안 먹는구나.
분명 나 이거 1년 전에도 아카시한테 들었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템파밍 제대로 안 하냐고.
한 대 더 쏴, 한 대 더 쏴. 어, 한 대 더 쏴도 돼.
요 앞에?
풀피야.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요 앞에?
됐어, 됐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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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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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좋아.
누나 미안해.
어,
미라클 누나. 너한텐 안 죽는다.
죽었다.
씨발.
나 여기까지만 한다.
와이.
들렸다.